무대 너무 멋있게 봤는데 또 밝은 데서 보니까 무릎 보호대 하신 게 좀 눈에 띄어서 좀 멍도 들고 좀 힘들게 연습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결과물에 대한 만족도는 크겠지만 좀 연습하면서 힘든 부분 없으셨는지 말씀 주시고 또 이번 활동 목표도 같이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 사실은 무릎을 굉장히 세게 부딪히면서 안무를 했어야 됐어요. 그게 처음부터 무릎 보호대라는 게 아니라 다치면서 무릎 보호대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렇죠. 이제 이제 안무를 하다 보니까 무릎을 많이 쓰는 안무여가지고 이제 이제 또 이제 컴백을 해야 되는데 많이 다치면은 무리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조금이나마 보호를 하고자 무릎 보호대를 약간 디자인화하면서 패션처럼 해가지고 이렇게 무릎 보호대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네네네. 네네네. 어. 어. 어.
네.
그리고 약간 지금의 요번 그 무대 준비를 하면서 약간 그 전에 안무하고 약간 다르잖아요.
맞아요.
네네. 요- 요거의 차이에서의 힘들었던 점은 없어요?
어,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좀 파워풀한 춤을 좋아해서 네, <laughs> 그래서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은 막 이렇게 때리고 막 부수고 <laughs> 이런 춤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네. 원래 희진 씨는 파워풀한 춤, 네. <laughs>
<laughs> 뭔가 근데 이제 이번에 이카루스 곡을 하면서 굉장히 노래가 사실 인트로부터 피아노 선율도 아름답고 노래가 전반적으로 굉장히 아름답잖아요.
네네네네.
그래서 안무도 굉장히 선을 살리고 아름답게 춰야 하는 게 어, 저는 그게 되게 낯설더라고요.
음, 네. 아.
그래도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어.
네.
이번에 활동 목표가 있다면 어떤 목표를 가지고 뛰고 있을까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저희가 데뷔한 지 일 년밖에 안 됐거든요.
그렇죠. 지금 삼백칠십칠, 팔 일 뭐 이 정도 된 걸로 알고 있.
<laughs> 맞아요.
네.
맞아요. 사실 새로운 시작이기도 하고 이번에 가사가 어쨌든 상처를 딛고 다시 태어나는 그런 가사의 내용들이 저희의 모습과 너무 닮아있기 때문에 그 가사의 내용처럼 좀 다시 날아올라서 뭔가 저희를 다시 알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더 높이 올라가서 뭐 일 등도 해보고 싶고 높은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는 그런 노래가 됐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어. <laughs> 어. 립 씨는 목표 있어요?
저도 사실 저희 모두가 다 똑같을 것 같아요. 저희가 아직 어, 아르테미스로서 일 위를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일 위도 너무너무 해보고 싶고요.
음.
그리고 상도 많이 받고 싶고, 그리고 또 저희가 투어 돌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투어도 많이 많이 다니면서 넓게 세상에 저희 아르테미스를 알리고 싶습니다.
네네. 맞아요. 네. 마지막 질문 하나만 도와드려.